DL이앤씨, 러시아서 첫 해외 수주, 쾌거. 올해 새롭게 출범한 디엘이앤씨가 러시아에서 첫 해외 수주 쾌거를 달성했다. 디엘이앤씨는 러시아 석유기업인 가즈프롬네프트와 모스크바 정유공장 현대화 사업에 대한 가계약을 체결했다고 십이일 밝혔다. 수주 금액은 삼천이백칠십일억 원에 달하며 구십 일 내에 본계약을 체결할 계획이다. 디엘이앤씨는 해외 시장 다변화를 위해서 공들여 개척한 러시아에서 앞으로 수주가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번 프로젝트는 러시아 모스크바 남동부에 위치한 모스크바 정유공장의 수소첨가 분해 공장을 건설하는 사업이다. 디엘이앤씨가 설계 조달 시공 감리까지 단독으로 수행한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준공될 예정이다. DL이앤씨 관계자는 미디어SR에 다양한 가스 및 석유화학 공장 등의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 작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며 러시아 플랜트 사업에 특화된 기술 표준과 현지화 요건, 기후 및 지리적 특수성 등을 만족시킬 기술력과 노하우를 축적했다. 고 설명했다. 이번 사업까지 포함해 가즈프롬네프트가 발주한 세 개의 프로젝트를 잇따라 수주하면서 러시아의 메이저 발주처로부터 사업 수행 능력을 인정받게 됐다는 설명이다. DL이앤씨 유재호 플랜트 사업본부장은 러시아는 석유 매장량이 풍부해 플랜트 사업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시장이다. 러시아의 추위 등 악조건 속에서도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경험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독보적인 위상을 구축할 것이다. 라고 자신감을 나타냈다. 책임의 시대, 기업가치와 사회가치의 조화를 추구합니다.